참 어렵게도 올라오셨다. 마음도 여리신 면도 있으시고 괜히 사람들 믿고 가시다가 그냥 내 발등 내가 찍었다고 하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산에서 신령님들 모셔가는 하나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또 오늘은 또 다른 배경에서 한번 찍어보게 됐는데 뒤에 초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초가 많죠.
네.
우리 신도님 초예요.
근데 또 초를 다 켜놓고 실제 초를 사용하고 계신단 말이죠.
네. 응. 맞아요.
그래서 신당이 굉장히 더워요.
더워요. 그래도 키고 갑니다.
사실,
왜? 우리 신도님들 잘 되시라고.
근데 사실 선생님이 촛불에 초를 안 끄시잖아요.
네.
뒤에 초를 왜 켜는 거예요, 저거는?
네. 이거는 뭐 우리가 그런 거 있죠. 삼재라든가, 그리고 이동수라든가, 그리고 인해 관계가 됐다든가, 이런 거를 소원을 빌면서 가는 거고요. 또 우리 부모님들 특히 건강에 문제 있는 거, 어.
네.
아무 탈 없이 가시라고. 음. 그런 거 소원을 비는 겁니다.
좀 금전이 막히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 같은 걸 키면,
오히려 낫죠. 안 키는 것보다. 어, 금전이는 또 운이 막히시는 분들도 이 초를 켜고 가시면 어, 소원성취를 하시는 거죠. 어, 막혀있는 부분도 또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또 열어주시기도 하세요.
그리고 선생님 초는 사실은 꺼지질 않잖아요.
안 꺼집니다. 그래서 더워 죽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선생님이 신당이 가정집에 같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뭐 화재 위험이나 이런 거 덜한데, 선생님 기도도 가, 자주 가시는데 기도 가시면은 어, 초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네, 맞아요. 네. 기도를 갈 때는 어, 이거를 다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우리 신도님들 생년월일 주소 이런 거 다 적어가서 말 그대로 아니면 이제 이 축원문을 가지고 가서 초를 켜드리고 와요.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럼 조금 아무래도 좀 막힌 금전운 혹은 좀 불안한 요즘 힘든 시국에 초로 밝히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또 일 년 동안 꺼지지 않는 초 킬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그럼요. 영, 영원한 초 켜드립니다.
맞습니다. 또 오늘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또 뭘로 하려고 그러세요?
오늘은 또 제가 한 분의 사주 가져왔어요.
아, 또 장난한다, 또.
장난이 아니에요, 선생님. 저 항상 진지합니다.
음, 또 짓궂은다, 또.
자, 오늘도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통해서 선생님이 나오시는 신점 영점 우리 신령님 공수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응, 응. 네, 네, 네.
자, 사주 불러드릴게요.
참, 이분은,
오!
와, 이분은요, 왜, 하, 왜 가장이지?
네. 가장?
응, 가장이다 보니까 엄마하고 같이 사시나?
네.
두 분이서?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근데 이분은 자기가 가장이어야 된대.
어, 진짜요?
어, 그래서 금전에 운을 가지고 있는 뿐더러 그걸 또 엄마 도와준다는 거야.
네. 네. 아.
어, 도와주면서 말 그대로 어렸을 때부터 어, 알바라는 알바를 하면서 가셨던 것 같아요.
음. 어, 진짜요?
네. 근데 이분은요, 아, 안 가르쳐 줄 거죠? 뭐 하시는 분인지.
네. 그쵸?
아, 하, 참 어렵게도 올라오셨다. 마음도 여리신 면도 있으시고, 아, 참 자기가 받은 만큼은 베풀고 간다는 거, 그게 있어요.
음. 네. 네.
베풀고 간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분이 뭐지? 왜 내 문서를 갖고 있지?
어떤 문서요?
음.
무슨 문서요?
우리가 문서라면 뭐 꼭 집에 대한 거, 뭐 이런 학업에 대한 거, 그리고 우리가 운전면허, 쉽게 얘기하면 운전면허 이런 것도 문서예요.
네. 네. 네.
근데 이분은 왜 내 자랑거리? 내 자랑거리 있잖아요.
어.
어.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요리사라든가 아니면은 뭐 자기만의 그 장기 같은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거에 대한 그걸 갖고 가시는 것 같아요.
음.
이분은.
본인이 좀 특기가 확실하다는 것 같은데, 그럼, 아, 그래요?
네, 이분은 말도 잘해 또. 음, 말도 잘해요.
이분 좀 어렵게 올라왔다 했잖아요.
네.
이분 좀 어떤 인생을 그전에 살았던 거예요?
힘들게 사셨죠. 나름대로. 아이고, 근데 이거 말해도 돼요?
어떤 거요?
아, 나 이건 말 안 하고 싶은데. 이분 혹시 아버지 안 계세요?
그건 비밀입니다.
아, 그래요?
네. 선생님 나오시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
응, 가장 역할을 하면서 있잖아요.
네.
누구에게 내 눈물은 보이는 거는 자존심이라 그러잖아요. 그 자존심을 누구에게 보이지 않으면서 혼자 스스로 닦으면서 갔다는 거.
아, 본인의 눈물을 본인이 닦으면서.
네, 꿋꿋하게.
아, 진짜요?
네, 그렇게 갔다는 거. 어, 그렇게 보여요, 저는.
아, 굉장히 좀 힘들게 어떻게 보면 살았다는 거네요.
받은 건 그래요. 맞아요. 힘들게 걸어왔어요.
그럼 이분 지금의 운기는 어때요?
지금 온기는 좋아요. 어. 왜 우리가 어르신들이 그런 말을 하시죠? 타고난 사람은 있다고. 어.
아,
처음부터 신들이 너는 잘 될 거야 하고 콕 찍는 게 있어요.
네. 네.
어, 그러면 내 조상의 온기를 갖고 가시는 거예요. 어, 온기를 갖고 가시니까 당연히 뭐를 하셔도 잘 되신다는 거지.
아, 그럼 이분 지금 운이 굉장히 좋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맞아요. 좋아요. 응, 좋아서. 근데 이분은요, 온기는 참 좋아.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한테 베푸는 거, 인해 관계에서 문제가 된다는 거.
그게 왜 문제죠?
당연하죠. 사람들이 이분을 속이고 가잖아.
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그게 문제라고요. 자기는 정말로 누구한테 도움받고 올라오진 않았지만 남한테 베풀 줄을 안다는 거야. 베풀 줄 알기 때문에.
본인이 힘들어 봤으니까.
음, 힘들어 봤으니까.
아.
그걸 알기 때문에.
네.
알기 때문에 이분은 남들을 위해서 오지랖, 우리가 흔히 오지랖이라고 하죠.
네.
그 오지랖으로 상처를 받는다는 거야. 어, 인해관계에서.
아. 본인은 좀 좋은 마음에 했지만 또 받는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음, 맞아요. 그게 문제가 된다는 거야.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분은.
그거 조심한다고 하면 이분 앞으로 중년 말년은 운기가 어떨까요?
음, 괜찮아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우리 트로트 가수 중에 누가 있어요?
트로트 가수요?
네.
남진, 나훈아.
남진도 계시고, 나훈아도 계시고, 송대관님도 계시고, 그죠?
네. 그쵸.
태진아님도 계시고, 그렇게 되실 수 있어요.
네. 어, 진짜요?
정말이요.
어떤 좀 세기의 대표하는 가수가 될 수 있다.
당연하죠. 근데 솔직히 사실은 저도 임영웅 노래 좋아합니다.
어. 임영웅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선생님?
얘기를 했으니까 얘기를 하죠.
어.
응. 왜 그거 있잖아요. 이 잔잔하게 음악을 사람을 느끼게 해주는 거.
어.
촉촉하게 적게 해주는 거. 그래서 응, 너무 좋아요. 저도 팬이거든요.
좀 사람만 조심한다고 하면 굉장히 나아가는 길에 이상이 없을 거다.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음. 괜히 사람들 믿고 가시다가 그냥 내 발등 내가 찍었다고 하잖아요. 내 탓이라고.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넘어가시면 잘 되실 거예요.
좋,
음.
좋습니다. 또 이렇게 오늘 한 분의 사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네. 네.
굉장히 훌륭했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임영웅 씨가 사실 이 영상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해주시고 싶으신 조언 말씀 부탁드릴게요.
창피하게요? 네.
아니요, 임영웅 씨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팬으로서?
팬으로서.
아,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임영웅님, 화이팅! 잘하실 거예요. 아유, 또 저도 하나의 국민이고 팬으로서 잘 되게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자, 그러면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